그래도 안전요원은 있어야 돼.
와, 흔들거린다. 흔들거, 흔들다리. 와, 계곡. 그리고 이곳은 바로 사인암입니다. 단양 팔경 중에 하나인 사인암. 우와, 그림 같네요. 잘 지나서, 와, 사인암입니다. 이야, 납작하네요, 진짜.
아빠, 엄마 이쪽으로 오면 되죠?
사인암. 어, 네, 이것이 사인암입니다. 어우, 강물이 꽁꽁 얼어서 한번 와봤는데, 어우, 모르겠네요. 이거 굉장히 깊네요, 안에 내부가. 와, 안되겠다, 안되겠다, 오지마! 아, 안돼. 자고 써 있습니다. 와, 땅이 얼음이 얼어 있어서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가 있네요. 와, 웅장합니다, 진짜. 와, 벽면처럼. 수양개선사유물전시관. 아, 저기가 수양개 비터널. 여기는 유적 전시관. 네. 매머드.
엄마, 우리 지금도
한참 옛날에 이렇게 생겼다가 점점 진화하는 건가?
우와.
아니?
우와. 주먹도끼를 제작하는 수양개인. 이제 이전시실로 갑니다. 우와. 우와. 주먹도끼, 사냥돌, 좀돌날과 좀돌날, 몸돌, 순대찌르개. 와,
좀돌날 몸돌은 구석기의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된 가장
순대찌르개군요, 이게. 흑요석 석기.
말단 길이가
음, 이거는 긁개, 밀개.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음, 우와. 체즈. 우와, 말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만 년 전 강구 변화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우와.
이곳은 단양군 대곡리 수양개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흑석기 시대의 대표적 도구들이 많이.
삼 전시실로 갑니다.
어? 뭐야? 오, 이건 어렵다.
자, 너, 어, 너가 한 대 맞아.
넘어가. 이거 뭐해? 오, 맞아. 여기 이거 맞아?
발굴 체험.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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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야, 기획전시실의 사진전입니다. 제가 가봤던 곳이 많네요. 산성 가봤고, 고수동굴 가봤고, 적성비도 봤고, 단양 적성, 적성도 봤고, 아, 향산리 삼층석탑 이것도 봤죠.
어, 이것도 고수동물.
아,
이게 두루성이야?
음.
동물, 동물산호?
음.
고수동물 또 동물. 응, 수석.
교동민화마을. 아, 벽에 담벼락에 민화가 잔뜩 그려져 있네요.
삼만 오천 원 하시면 돼요.
음.
미, 음, 이제 옆에다 이렇게 놓고, 옆에다 놓고. 여기 안에는 이제 이렇게 반듯하게 해줄게. 자, 올리세요. 음, 안에 반듯하게 해줄게.
우와. 음. 교동민화마을. 잠자리. 아, 박달도령. 알지. 지구가 아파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간다.
아, 혼내식 돌잡이? 뭐야? 우와.